현재 비트코인 구만 이천 달러 구간인데 저는 지금 자리는 상승장이 시작되기에는 아직까지 이른 자리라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점부에서 전량 매도한 채로 단 한 개의 코인도 매수하지 않은 상황이고, 저는 오 일 전에 비트코인 구만 사천 달러 구간에서 최고점 선언을 했었습니다. 이때 추세가 전환된 이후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될 만한 그런 시그널이 아직까지 뜨지 않았습니다. 이때 말씀드렸던 bear flag 패턴에 대해서 추세가 다 나오지도 않았고 저점부에서 과매도 시그널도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모르고 고점부에서 매수했다가 크게 물릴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에 다시 한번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하락 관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켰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반등이 조금 나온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사실은 제가 사 일 전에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 구간일 때 비트코인 고점 선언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가 진입을 했던 그 근거에 따르면 첫 번째로 하락 전환을 하는 이런 bear flag 패턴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런 고점부에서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열 시그널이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이 하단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지도 않았고 지금 이 저점부에서 과매도 시그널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를 통해서 아직까지 하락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하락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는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추후에 펼쳐질 수 있는 그런 하락 속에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구만 사천 달러 구간대부터 비트코인의 최고점 선언을 하고 하락 관점을 유지했었는데, 사실은 그때 말씀드렸던 그 관점대로 그대로 비트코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앞으로 비트코인의 하락이 추가적으로 펼쳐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 전반적으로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 부분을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 관점은 제가 삼 일 전에 처음으로 전달을 드렸다 보니까 이때의 영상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 역대급 청산이 펼쳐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폭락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안 끝났다는 부분을 일관되게 전달 드렸는데, 제가 이때 하락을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bear flag 패턴인 것도 있지만 이 bear flag 패턴의 끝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상대 강도 지수라는 지표인데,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해 있을 때, 그러니까 과열 구간에 도달해 있을 때를 체크하면 이 구간대가 최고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나 이 구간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고점을 갱신하는데 상대 강도 지수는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divergence 형태를 띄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매수세가 받쳐주지 못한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을 최고점으로 잡을 수 있었던 거고요. 지금 정확하게 이 고점부를 중심으로 해서 하단 추세선 근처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bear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하단 추세선에 닿는다고 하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음을 얘기했는데, 통상적으로 나오는 반등의 범위도 제가 정확하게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bear flag 패턴에 대해서 가운데 있는 이런 점선 구간도 굉장히 주요한 저항 구간이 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일단 제가 최초로 하락 관점을 전달드렸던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오 퍼센트 가까운 큰 하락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 점선 구간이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지금 이 점선 구간을 정확하게 찍고 나서 하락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한 대로 지금 비트코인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저는 제가 보고 있는 이 하락 관점이 굉장히 정확한 관점일 거라고 생각하고 조만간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는 큰 하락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방에서도 제가 숏 관점 위주로 전달을 드렸었는데, 현재 비트코인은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음과 동시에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매도 우위가 더 강한 구간으로 확인된다는 부분을 전달드렸기 때문에 제 지난 영상을 보셨거나 텔레그램방에 계셨던 분들은 이런 하락에 대해서는 충분히 대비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지금 유튜브에 영상 촬영해서 빨리 올리고 있긴 한데 아무리 빨리 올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 차트 상황이나 대응법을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관점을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과거의 매매 기록, 관점, 대응법 등을 텔레그램방에다 전부 다 정리해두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고 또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 방송부터 이 하락 관점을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 하락이 끝나가는 변곡점 구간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구간을 지지에 염두에 둬야 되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미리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셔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런 하락 전환 패턴인 Bear flag 패턴이 나온 상황이고 계속해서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이탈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번째나 네 번째 터치를 해줄 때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이고 반대 방향으로 그 추세가 나오는 패턴인데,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조금 넘겨보시면 이때의 차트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차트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온전히 나왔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수 있을 만한 변곡점 부근에 도달했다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그리고 이더리움도 현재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 밑부분에서 지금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탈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하방으로 조만간 터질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지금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조정이 언제 끝날지, 상승장이 언제 시작될지에 대한 부분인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힌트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난 영상을 못 보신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이런 상대 강도 지수를 잘 활용했을 때 우리가 저점이 어딘지를 대충 예측할 수 있는데, 이 상대 강도 지수가 뭐냐? 시장의 과열 정도를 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점 선언을 했던 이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당장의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시그널이 나왔던 건데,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더 하락하는 것은 무리가 간다라는 시그널이 직접적으로 나와줘야 우리가 상승장 시작이라든지 변곡점이라든지를 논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상대 강도 지수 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한 게 아니라 지금 점선 구간 안쪽 이 중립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다 끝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성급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이런 신호가 나와줘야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하단 추세선을 뚫어줬을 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그 타이밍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bear flag 패턴 상단부에서 시장이 과열됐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나 이렇게 저점을 갱신한다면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뭐가 됐든 간에 상승을 당장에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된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지금 상방에 베팅한 그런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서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당장에 정확한 가격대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대는 팔만 팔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대 사이입니다. 일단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도 하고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상대 강조지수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대가 앞으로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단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이천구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대 구간에 몰려있다 보니까 이 구간대는 좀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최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알에스아이가 실제로 이 구간대에 도달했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런 매물대 구간을 뚫어줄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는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캔들 패턴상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체크를 해야 이 구간대가 최저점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까진 지금 차트만 가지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지표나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느 구간대가 추세 전환점이 될 확률이 높은지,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텔레그램방에서도 그렇고 지금 하락 관점을 메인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때는 제가 실시간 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빠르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방에다가 전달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이런 상승이든 하락이든 대비를 하시고 수익 볼 수 있을 때 크게 수익 보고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셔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런 하락 전환 패턴인 bear flag 패턴이 나온 상황이고, 계속해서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이탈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번째나 네 번째 터치를 해줄 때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이고 반대 방향으로 그 추세가 나오는 패턴인데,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조금 넘겨보시면 이때의 차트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차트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온전히 나왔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수 있을 만한 변곡점 부근에 도달했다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그리고 이더리움도 현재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 밑부분에서 지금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탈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하방으로 조만간 터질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지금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조정이 언제 끝날지, 상승장이 언제 시작될지에 대한 부분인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힌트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난 영상을 못 보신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이런 상대 강도 지수를 잘 활용했을 때 우리가 저점이 어딘지를 대충 예측할 수 있는데, 이 상대 강도 지수가 뭐냐? 시장의 과열 정도를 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점 선언을 했던 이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당장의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시그널이 나왔던 건데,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더 하락하는 것은 무리가 간다라는 시그널이 직접적으로 나와줘야 우리가 상승장 시작이라든지 변곡점이라든지를 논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한 게 아니라 지금 점선 구간 안쪽 이 중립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다 끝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성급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이런 신호가 나와줘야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하단 추세선을 뚫어줬을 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그 타이밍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bear flag 패턴 상단부에서 시장이 과열됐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나 이렇게 저점을 갱신한다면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뭐가 됐든 간에 상승을 당장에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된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지금 상방에 베팅한 그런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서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당장에 정확한 가격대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대는 팔만 팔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대 사이입니다.
일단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도 하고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상대 강조 지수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대가 앞으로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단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이천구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대 구간에 몰려있다 보니까 이 구간대는 좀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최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알에스아이가 실제로 이 구간대에 도달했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런 매물대 구간을 뚫어줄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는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캔들 패턴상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체크를 해야 이 구간대가 최저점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까진 지금 차트만 가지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지표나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느 구간대가 추세 전환점이 될 확률이 높은지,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텔레그램방에서도 그렇고 지금 하락 관점을 메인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때는 제가 실시간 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빠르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방에다가 전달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이런 상승이든 하락이든 대비를 하시고 수익 볼 수 있을 때 크게 수익 보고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셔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런 하락 전환 패턴인 bear flag 패턴이 나온 상황이고, 계속해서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이탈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번째나 네 번째 터치를 해줄 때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이고 반대 방향으로 그 추세가 나오는 패턴인데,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조금 넘겨보시면 이때의 차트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차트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온전히 나왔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수 있을 만한 변곡점 부근에 도달했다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그리고 이더리움도 현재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 밑부분에서 지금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탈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하방으로 조만간 터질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지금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조정이 언제 끝날지, 상승장이 언제 시작될지에 대한 부분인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힌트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난 영상을 못 보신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이런 상대 강도 지수를 잘 활용했을 때 우리가 저점이 어딘지를 대충 예측할 수 있는데, 이 상대 강도 지수가 뭐냐? 시장의 과열 정도를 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점 선언을 했던 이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당장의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시그널이 나왔던 건데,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더 하락하는 것은 무리가 간다라는 시그널이 직접적으로 나와줘야 우리가 상승장 시작이라든지 변곡점이라든지를 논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한 게 아니라 지금 점선 구간 안쪽 이 중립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다 끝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성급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이런 신호가 나와줘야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하단 추세선을 뚫어줬을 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그 타이밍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bear flag 패턴 상단부에서 시장이 과열됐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나 이렇게 저점을 갱신한다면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뭐가 됐든 간에 상승을 당장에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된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지금 상방에 베팅한 그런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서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당장에 정확한 가격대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대는 팔만 팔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대 사이입니다.
일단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도 하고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상대 강조지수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대가 앞으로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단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이천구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대 구간에 몰려있다 보니까 이 구간대는 좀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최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알에스아이가 실제로 이 구간대에 도달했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런 매물대 구간을 뚫어줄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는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캔들 패턴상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체크를 해야 이 구간대가 최저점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까진 지금 차트만 가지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지표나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느 구간대가 추세 전환점이 될 확률이 높은지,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텔레그램방에서도 그렇고 지금 하락 관점을 메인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때는 제가 실시간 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빠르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방에다가 전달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이런 상승이든 하락이든 대비를 하시고 수익 볼 수 있을 때 크게 수익 보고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셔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런 하락 전환 패턴인 bear flag 패턴이 나온 상황이고, 계속해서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이탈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하단 추세선 부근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번째나 네 번째 터치를 해줄 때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이고 반대 방향으로 그 추세가 나오는 패턴인데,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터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조금 넘겨보시면 이때의 차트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차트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할 때 추세가 온전히 나왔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수 있을 만한 변곡점 부근에 도달했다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그리고 이더리움도 현재 네 번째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 밑부분에서 지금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탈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하방으로 조만간 터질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지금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조정이 언제 끝날지, 상승장이 언제 시작될지에 대한 부분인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힌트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난 영상을 못 보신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이런 상대 강도 지수를 잘 활용했을 때 우리가 저점이 어딘지를 대충 예측할 수 있는데, 이 상대 강도 지수가 뭐냐? 시장의 과열 정도를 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점 선언을 했던 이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당장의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시그널이 나왔던 건데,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더 하락하는 것은 무리가 간다라는 시그널이 직접적으로 나와줘야 우리가 상승장 시작이라든지 변곡점이라든지를 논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상대 강도 지수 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한 게 아니라 지금 점선 구간 안쪽 이 중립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다 끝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성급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이런 신호가 나와줘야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하단 추세선을 뚫어줬을 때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는 그 타이밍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bear flag 패턴 상단부에서 시장이 과열됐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나 이렇게 저점을 갱신한다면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뭐가 됐든 간에 상승을 당장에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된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밑에서 지금 상방에 베팅한 그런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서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당장에 정확한 가격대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대는 팔만 팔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대 사이입니다.
일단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도 하고 하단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상대 강조지수가 과매도 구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대가 앞으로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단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이천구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대 구간에 몰려있다 보니까 이 구간대는 좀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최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알에스아이가 실제로 이 구간대에 도달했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런 매물대 구간을 뚫어줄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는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캔들 패턴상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체크를 해야 이 구간대가 최저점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까진 지금 차트만 가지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지표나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느 구간대가 추세 전환점이 될 확률이 높은지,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텔레그램방에서도 그렇고 지금 하락 관점을 메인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때는 제가 실시간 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빠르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방에다가 전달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이런 상승이든 하락이든 대비를 하시고 수익 볼 수 있을 때 크게 수익 보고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